신화마을 한영채. 고래가 가파르게 날숨을 뿜는다. 신화로부터 멀리 와버린 여기 어디쯤인가. 관절마다 뙤약볕이 욱신거린다. 화첩처럼 펼쳐진 골목 고래들 벽면을 오른다. 등대처럼 서 있는 해바라기 벽화. 바람이 불어도 미동이 없다. 어제 오늘의 경계가 없는 지금. 흑동고래가 헤엄을 치느라고 신화마을이 파도처럼 일어난다. 등뼈 굵은 황소고래가 지나가고 창문 아래 나팔꽃도 핏빛으로 피어나고 늙은 아버지 고래를 기다리다 뱃고동 소리로 돌아올 때 마을은 또 하나의 신화가 된다. 맑은 눈빛이 내려다보는 창문에 턱을 괸 누렁이가 졸고 있는 사이 벽화에서 아이들 소리가 들리고 들숨을 뿜은 나도 벽화 속으로 들어간다. 평화 구판장엔 막걸리 사발 오가고 관절시킬 비구름이 신화의 언덕을 오를 때 고래를 타고 산 마을을 내려간다.